아따, 요 앞에 마을 앞에 요 통나무 판자로 붙인 너와집 지붕도 보이고 집이 상당히 오래돼 보이네요. 요 또 지 뒤에 집은 황토로 그렇게 이제 벽체를 쌓아가, 와, 집 오래됐다. 살고 계시는가? 너와 지붕 진짜 오래됐지? 예, 여기 마을 올라오는 길이 좀 꼬불랑꼬불랑 그렇게 이제 올라왔는데, 여기가 옛날에 그 전쟁도 이제 피해갔다 하는 그런 이제 저 피하기 마을입니다. 지금은 이제 길이 놓여져가 있고 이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올라왔는데, 옛날 그 전쟁도 피해갔다고 하면은 그 당시에는 뭐 길도 없었을 거고, 원체 이제 깊은 골짜기 있으니까 그럴만도 하겠네. 이건 무슨 돌탑이고, 이 마을에서 그냥 쌓아놓은 거가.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마을 꼭대기까지 지금 올라온 것 같은데, 제일 위에 저기 이제 집이 또 한 채 보이네요. 그러고 이쪽으로도 이제 집이 보이고, 마을이 참 조용합니다. 짖는 거는 이제 개소리밖에 안 들리고, 한 열 가구? 열 가구가 되겠나? 마을이 너무 조용하네. 근데 이 흙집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 정도 상태 같으면 백 년은 좋게 안 됐겠나 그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. 이쪽으로는 정지무늬가 저 위쪽으로 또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요 앞쪽으로는 또 새 집도 보이고, 진짜 이 정도 그 올라오는 길 같으면은 옛날에 진짜 그 전쟁이 나도 여기 마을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-, 모르겠는데요, 정말로.
얘는 무슨 농사를 짓는고? 이 은행나무인데, 아이고야, 은행나무 잎이 다 떨어졌네. 아, 또 이쪽에는 그 황토로 만든 또 한옥 그런 집도 보이네요. 집이 참 이쁘다. 저런 황토 벽돌로 만드는 집이 건강에도 좋잖아요. 요 위에 정자나, 정자도 보이고, 자화정, 재화정 밑에 뭐라고 써놨는데, 이쪽으로 올라갈수록 경사가 있으니까 약간 <laughs> 걷기가 조금 이제 숨이 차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. 일반적으로 산책하기는 괜찮네. 이런 데서 산촌 생활 하는 것도 참 좋겠는데요. 조용한 기운도 있고, 일단은 내려다보는 경치가 괜찮고, 일단 공기가 너무 맑고. 아, 다 여기도 위치, 집, 주택이 위치 자리 잘 잡았다. 아, 이까지는 집이 끝이네. 이까지는 집이 끝입니다. 끝이고, 저 위에 꼭대기 저쪽에, 와, 집은 저 진짜 잘 지어놨네. 집이 한 서른 평은 좋게 될 것 같은데요. 여기서 내려다보는 경치가 마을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. 요새는 전국 어디 가도 시골이라도 그 땅값이 만만찮아요. 경치 좋고 물 좋고 이러면 교통 좀 불편해도 땅값이 주로 비쌉니다. 왜 비싸냐? 코로나 이후로 앞으로 이런 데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. 귀촌하려고. 그 옛날에는 교통이 불편하면 땅값이 싸고 이랬는데, 앞으로는 교통이 조금 불편해도 물 좋고 공기 좋고 경치 좋으면은 땅값이 비쌉니다. 그런 점도 참고를 하이소. 시골 그 주택 구할 때. 아, 따 산아래 경치가 진짜 좋다. 풍광이. 우리 마크롱님들 보기에 괜찮지?
동네 주민이 볼 수가 없노. 개만 주구장창 지금 짓 샀네요. 이 정자에 잠깐 쉬었다 갈까? 이 산촌 마을도 역시 돌아보니까 동네가 고즈넉하고 정말 평화로운 마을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그 나중에 여기 우리 마카롱님들이 그 한번 마을을 방문을 하시더라도 그 올라오는 그 굽이굽이 길이 한번 올라와 보시면은 옛날에 정, 정말로 그 전쟁이 피해갈 정도로 꼴짝이었다 그런 마을 느낌이 들 겁니다. 물론 이보다 더 꼴짝이도 <laughs> 있겠지만은 하여튼 이런 그 환경인데도 옛날에 주민들이 계속 이래 살아왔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그 참 고단하게 살았다 이런 생각도 들고, 근데 지금 와갖고는 경치가 너무 좋으니까 또 좋은 그런 산촌 마을로 또 평가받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사랑합니다.